킹크랩 손질법. 얘기해가면서 해야지, 빨리.
이 킬로그램 삼백짜리고요. 손님이 포장해달라고 요청을 해가지고
근데 팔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?
어, 신경 끄세요.
아, 아, 네.
전문이 아니라서 잘은 못하는데
맛있겠다.
비싼 만큼 맛있죠?
살 어느 정도 찼어요?
이따 보여드릴게요.
지금 보여달라고 내가 한 건데.
이게 몸통은 거의 백 퍼센트래요. 진짜 백 퍼센트.
오, 오,
이게 노란 황장이네, 황장.
성장.
음.
어떠?
이거는 장이 흐를까봐 랩을 한번 할 거예요.
네.
얘는 셀까봐 랩을 한번 싸고, 다리 부분은
다리를
이거 자르고,
살 한번 보여주세요.
얘가 다리 수율 보여드릴게요. 꽉 찼죠?
몰라.
음, 이게 껍질이에요. <laughs> 이게 살.
네.
꽉 찼죠?
우와.
어, 살이 이렇게 넘쳐나네. 음, 이렇게 하면. 음. 킹크랩 다리는 몇 개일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로 써주세요.
어, 킹크랩 다리는 세 개?
여섯 개.
아, 네.
집게발까지 여덟 개.
음.
얘는 몸통. 얘 여기는 입, 이빨 같은 거 있고, 얘는 모래집? 이런 건 못 먹어요. 저처럼 아무거나 다 드시면 안 돼요.
아무거나 안 먹는 이유가 살찔까봐?
난 아무거나 다 먹어.
네.
손님들은 아무거나 드시지 말라고.
어.
살이 너무 좋아서
응.
이게 지금 다 살이에요.
어.
수율. 이게 블루? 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블루는 이 정도 거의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로 보이거든요.
근데 먹고 싶어.
사드세요. 저건 다리 이쪽도 한번 꽉 찼나 볼까?
사줘. 돈 없어. 와, 다리까지 완벽하네.
음.
손가락 안 아파요?
네, 장갑 세 개 꼈어요. 음. 손질하고 있어요.
힘든 것 같은데?
힘들죠?
아,
음.
전 별로 안 힘들어요. 우와.
당연히 안 힘드시겠죠. 구독자 여러분들 킹크랩 드시러 오세요.
이쪽으로 와, 좀.
살이 막 삐져나와. 자르면 막
네 옆구리살처럼?
말을 해도.
아닌가요?
네, 아니에요. 저는 S라인이에요.
아, 네.
살이 막 붙어가지고.
오,
얘는 제일 큰 집게발. 얘는 작은 집게발.
좀 힘들 텐데.
괜찮아요. 아구심 세서. 야! 짜자잔. 보이세요?
우와.
지금 얼굴에서 홍수 났어. 여기도 와, 살이 꽉 찼어.
진짜 꽉 찼다.
응.
집게발도 막 살이, 음. 이게 작은 집게발.
그것만 하면 돼?
이거하고 저거까지 끝. 음, 작은 집게발도 꽉 찼어요. 음.
우와. 빨리 해, 배고파.
얘는 진짜, 얘가 진짜 맛있는 부위. 이게 배꼽이라고 하는 건지 부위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암수 구별하는 딱지거든요.
오. 똥꼬?
모르겠어. 근데 얘가 진짜, 와, 얘는 진짜, 얘는 혼자 먹어야 돼.
응.
아무도 모르는 부위.
빨리 해줘. <laughs>
이렇게 해서
해 떠야 돼.
그럼 시키지 말든가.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. 킹크랩 한 판.
뭐야?
킹크랩 한 판. 네, 지렸어요.